안녕하세요. 대출비밀금고입니다. 살다 보면 꼭 현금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. 병원비, 월세, 경조사비처럼 카드 결제가 되지 않는 항목은 특히 더 당황스럽죠. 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통장에 돈이 없으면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럴 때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를 떠올리지만 문제는 간단하지 않습니다. 신용조회와 심사 절차가 필요하고 승인까지 시간이 걸리며 무엇보다 높은 이자가 부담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기록은 신용등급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. 이럴 때 고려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. 구조는 단순합니다. 신용카드로 온라인 전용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정식 등록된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확보하는 방식이죠. 카드 한도 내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별도의 서류 제출이나 복잡한 심사 없이 빠르면 10분 안에 현금이 계좌로 입금됩니다. 이 방식은 특히 소득 증빙이 어려운 사회초년생, 프리랜서, 주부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 카드론과 큰 차이점입니다. 은행이 문을 닫은 밤이나 주말에도 신청할 수 있어 365일 24시간 이용 가능하다는 것도 강점입니다. 하지만 반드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정상적인 수수료는 보통 15% 내외인데 지나치게 낮은 수수료를 내세우는 업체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실제로는 입금 지연이나 추가 비용 요구 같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따라서 반드시 합법적으로 등록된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정리하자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비상시에 빠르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합리적인 대안입니다. 단, 꼭 필요한 순간에만 신중하게 이용해야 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확인한 안전한 업체 정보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해보시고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대출비밀 금고였습니다.